제가 오늘 인턴 실무 체험을 한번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나름 샵에 간다고 어깨도 좀 빼고 <laughs> 너무 나이 들어 보이지 않게 입으려고 했는데 너무 바라겠나요? 음, 그래도 오늘은 일단 샵 경험을 한 찐 경험을 후기를 한번 올려볼게요. 화이팅! 네, 실제 실무 경험을 하려고 K 원장님 샵 앞에 와 있습니다. 여기네요. 소성동 근처 소성동 십 번 길. 네, 올라오니까 바로 여기고, 어, 제가 지금 들어가서 찐으로, 오, 일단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음, 열심히 확실하게 연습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네. <laughs> 제가 지금 대기하고 있는 중입니다.
다 하고 나면 한 이, 삼 개월에 한 번씩
오늘 나름 컨셉이 샵에 좀 맞게끔 입고 온다고 했는데 너무 고객들이 부담스러울 정도로 지금 많이 파져 있네요.
좀 싶은데.
네. 음. 치마 준비도 안 하고 빵 만들고 왔어요. 일단 주변 청소 좀 하겠습니다. 되어 있습니다. 시켜만 주면 하겠는데 아직 아무것도 안 시키고 있어요. 저 혼자 테이블 닦고 뻘쭘해가지고 우선 책 좀 보다가 <laughs> 아, 스무 살 때 커피숍 때 아르바이트 하러 갔을 때 그 느낌이 확 드네요. 음, 그때 부산대학교 다니는 오빠야가 커피숍에서 컵 씻는 방법을 가르쳐 줬는데 그걸 지금도 제가 써먹고 있어요. 음, 한번 배운 기술이란 기술은 영원한 것 같아요. 음, 몸에 배인다는 게 중요하죠. 처음 배운 좀 잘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음. 안녕하세요.
이제 그 선생님들이 이제 자기 제품이 어디 있는지 이런 거는 다 설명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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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그 마무리는 열두 시에 끝내가지고 우리가 그 다음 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한, 한, 지난번 늦었을 때는 좀 스케줄이 좀, 아, delay 다음 스케줄이 좀 그랬었죠.
어, 어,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은 하고 이제 식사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음, 네네.
안녕하십니까.
지금 제가 여기 와서 어, 인턴 교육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, 복잡하네요. 이거 지금 다 숙지를 해야 되는 상황. 네, 다 숙지하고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어, 샴푸를 어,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고 고객님이 왔을 때 어떻게 하는지를 어, 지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물건이 온 것 같아요. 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한번 숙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인턴이 오면 접객 스토리를 먼저 보게 돼 있어요. 네. 그래서 그 다음 점장님의 친절한 안내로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동선을 어, 정하는 게 맞습니다. 음, 처음 시종일관 어, 스마일, 미소를 잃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자꾸 제가 안절부절하는 게 점장님이 뭔가를 자꾸 움직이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따라서 같이 좀 움직여봐야 될 것 같아요. 퇴근은 이게 모든 사람들을 흥분하고 미치게 만드는 마법 같아요. 와, 퇴근이다. 점장님, 그러면 저 먼저 실례, 실례, 실례. 얼른 사라져야 된다. 오, 역시 퇴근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 어떤 명약보다도 갑자기 아까 저기서 좀 살살 쳐질라 했는데 집에 가려니까 힘이 막 생기네요. 퇴근, 퇴근, 퇴근! 수고하셨습니다. 빡세네. 빡세, 빡세. 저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열한 시가 되어서 오늘은 집으로 갑니다. 와, 빡세네요. 인턴 체험 오늘 하러 갔는데, 아, 우리 인턴이 이 타임 이 시간에 무슨 생각을 할까? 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지금 스치고 지나가는데 일단 오늘은 좀 쉬고 싶어요. 집에 와서 푹 좀 쉬고 다시 영상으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모두들 고맙습니다.
Follow me, see a nightmare in action.